8번. 다음 세 가지 자료에서 평균을 중심으로 변량들이 흩어져 있는 정도가 가장 큰 거. 이거 다른 말로 하면 뭐야? 산포도가 제일 큰 거. 요거 맞아? 제일 큰 거. 그럼 산포도 구할 때 우리가 뭐 분산 표준 편차 중에 분산까지만 구하면 되겠지. 즉 분산을 구해서 제일 큰 거를 적어줘 이거잖아. <laughs> 기가 막히네요. 평균도 구하고 편차도 구하고 분산도 구해야 되는 거지. 자료 3개를. <laughs> 진짜 짜증나네. 자료 첫 번째 거부터 해보자. 자료 1에 대한 평균을 구해보면 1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7 더하기 9를 전체 변량의 개수 5로 나눈 것을 우리가 뭐라 부르니까? 평균이라 부르니까 평균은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것이며 분자가 현재 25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 분모가 5니까 평균은 5이다. 그럼 편차 1에 대한 편차 얼마? 마이너스 4. 좀 쓸게요. 이렇게 그냥 편하게. 편차 귀찮아. 3에 대한 편차는 얼마? 마이너스 2. 5는 편차 빵이니까 안 쓸까? 7은 편차가 얼마야? 2. 9는 편차가 얼마야? 4. 됐어? 그럼 분산. 와우! 분산은 제곱해서 다 더해. 16 플러스 4 플러스 4 플러스 16을 전체 변량의 개수 또 삐딱하네. G드래곤 5로 나누고 분모가 여기 20, 여기 20, 40이니까 5, 8에 40이니까 8. 휴! 이제 자료 1에 저거 분산 구했지. 자료 2로 넘어간다. 자료 2. 평균 뭐 똑같이 동그라미도 치고 줄도 끌게요. 변량 5개니까 11 플러스 13 플러스 15 플러스 17 플러스 19. 아, 내 계산 잘할 자신이 없어. 그래서 답지를 살짝 봤더니 답지가 어디 있냐? 자료 2에서 평균은 15가 나온대. <laughs> 그 다음에 자료 2의 편차를 구할 차례지. 자료 2의 편차 한번 써보자. 평균이 15니까 11에서 15 빼면 불러봐. 마이너스 4 소리 내서 13에서 15 빼면 마이너스 2 빵 2 4 5 예. 그럼 분산 가자. 분산은 스르르륵 안 삐딱하죠? 5분의 편차를 제곱해서 더한다. 16 플러스 2, 4 플러스 2, 4 플러스 16. 오, 분산 8로 똑같은데요? 그잖아. 자료 1과 자료 2의 분산은 같다. 따라서 나 같으면 자료가 3이 답이다. 이렇게 쓸게. <laughs> 왜냐, 자료가 제일 큰 걸 구해야 하는데 자료 1과 자료 2는 자료가 분산이 같잖아. 아, 그래도 우리는 인내 한국인이니까 자료 3 갑니다. 와우, 지겨워. 미안. 평균 스르륵 5분의 1 플러스 5 플러스 9 플러스 13 플러스 17. 집에 가고 싶어요. 자료 3의 평균은 이렇게 계산하면 9가 나옵니다. 그럼 편차를 써줄게요. 편차 간다. 1에서 9 빼면 마이너스 8. 이미 뭐 편차가 엄청나게 니들보다 크잖아, 그지? 그 다음에 5에서 9 빼면 마이너스 4. 9에서 9 빼면 나도 알지, 0. 13에서 9 빼면 4. 17에서 9 빼면 겁내 어려워요. 8이죠. 분산 가자. 해볼 것도 사실 없죠. 답은 이미 나왔죠. 5분의 8, 8에 64 플러스 16 플러스 16 플러스 64. 니 계산하면 분산이 얼마 나오냐면 32. 압도적으로 자료 3이 분산이 겁내 크지. 근데 사실은 내가 이 짓을 지금 다 해준 데는 니들이 한번 이걸 봐야 할 필요가 사실 있고요. 됐지? 원래는 이거를 이렇게 다 계산하고 푸는 게 아니고 이제 문제 읽었을 때 평균을 중심으로 변량들이 흩어져 있는 정도, 아, 산포도 얘기하는 건데 가장 큰 거, 아, 제일 많이 흩어져 있는 거. 원래는 그냥 자료 보고 찾을 수 있어야 된다. 그러니까 자료의 가장 큰 거가 자료의 가장 작은 게 과연 얼마나 멀까? 그냥 대충 그렇게 보고 찾을 수 있으면 되고. 이 봐봐. 자료 겁내 멀잖아. 맞지? 자료 봐봐. 겁내 멀잖아. 그지? 히 자료 3을 봤더니 겁내 제일 멀잖아. 그냥 요렇게 해서 답 써도 돼, 사실은. 그 니들 내신 시험 칠 때는 뭐 물론 계산이 빠른 학생들은 이와 같이 나처럼 계산 빨리 좀 해주면은 아, 자료 3번이 분산이 제일 크므로 답은 자료 3번이다. 답 자료 3. 뭐 이렇게 가면 되지만 시간이 좀 없을 때는 아, 흩어져 있는 정도는 산포도를 나타내 있고 자료 3이 가장 많이 흩어져 있고 그잖아. 그러므로 흩어져 있는, 즉 산포도가 가장 큰 거는 분산이다. 이렇게 가면 됩니다.